안녕하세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인기모 여러분들께 문안드립니다. 저는 글로벌선진학교 음성캠퍼스에서 영성교육부장으로 사역하고 있는 고영훈 목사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는 이곳은 최근에 우리 캠퍼스에 리모델링된 도서관입니다. 이곳이 새롭게 조성되면서 이름을 갖게 되었는데요. 바로 조일이 기념도서관입니다. 수년 전에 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서 성악가로서 열심히 꿈을 키워오던 고 이소윤 동문, 영어 이름으로는 조일이 동문이 얼마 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천하였었지요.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소윤이를 떠나보낸 지 얼마 뒤에 소윤이의 부모님께서 학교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장례 기간 중에 조성된 부의금을 소윤이의 후배들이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하는 데 사용하고 싶으시다고. 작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가정의 다른 일을 위해 사용하실 수도 있으셨을 텐데 소윤이의 부모님께서는 학교에 기부하여 후학을 양성하는 일에 사용하고 싶다 말씀하셨고 그 바람이 현실이 되어 지금 이렇게 멋진 도서관이 되었습니다. 소윤이의 부모님은 바로 이 일에 가치를 두신 것입니다. 따님이 이루지 못한 꿈을 소윤이의 동생들, 후배들이 이룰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소윤이의 이름으로 보탬이 되게 하는 것. 가치란 이런 것입니다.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는가? 무엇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가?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지금 매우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친구 관계 속에서도 미디어와 문화 속에서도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내 시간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는가? 라는 메시지를 듣습니다. 세상은 성공과 물질 그리고 자기 만족을 삶의 중심 가치로 내세우며 그것이 행복한 인생의 기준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러한 가치관을 그대로 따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기준, 다른 방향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가치관, 곧 성경이 말하는 참된 성공, 물질의 바른 사용, 그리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그 기준이 어디에서 세워질까요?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교육의 장이고 자녀의 가치관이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부모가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는지는 말보다 행동으로 자녀에게 깊이 새겨집니다. 결국 부모의 가치관이 자녀의 가치관이 되고 부모의 삶의 방향이 곧 자녀의 삶의 방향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부모와 자녀가 반드시 함께 공유해야 할 세 가지 신앙적 가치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충성되게 감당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 둘째, 물질을 나를 위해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흘려보낼 때 참된 가치를 가진다라는 것. 셋째, 시간을 나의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용할 때 우리의 삶이 의미 있게 채워진다라는 것. 이 세 가지 가치가 부모와 자녀에게 함께 세워진다면 우리의 가정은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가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첫 단추를 함께 끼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모와 자녀가 반드시 함께 가져야 할 신앙적 가치관 중 첫 번째인 성공의 가치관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성공을 아주 분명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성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 더 유명한 사람. 즉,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올라섰는가, 얼마나 주목받는가를 기준으로 성공을 평가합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날 자녀들의 마음뿐 아니라 부모의 마음까지도 지배하고 있는 세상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혀 다른 성공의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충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었는가 보다 무엇을 맡았고 그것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는가를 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달란트 비유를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5달란트를, 어떤 사람은 2달란트를, 어떤 사람은 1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양이 다릅니다. 받은 재능, 기회, 환경, 능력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과의 크기를 칭찬하신 것이 아닙니다. 5을 남겼느냐, 2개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맡겨진 것을 충성스럽게 사용했는가를 기준으로 칭찬하셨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말은 5달란트 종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2달란트 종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칭찬이었습니다. 달란트의 양이 다르듯 우리의 삶과 환경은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양의 차이를 가지고 성공과 실패를 나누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성공은 오직 하나입니다. 맡겨진 것을 충성되게 감당하였는가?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공입니다. 신앙적 성공의 특징은 비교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성공관에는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세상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비교는 언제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불평과 교만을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성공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속에서 결정됩니다. 둘째, 결과보다 순종을 소중히 여깁니다. 사람은 결과를 보지만 하나님은 과정 속에서의 마음과 순종을 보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이룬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를 충성되게 지킨다면 그것이 성공입니다. 셋째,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성공으로 선언합니다. 세상은 자기 실현을 꿈꾸지만 신앙인은 하나님 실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에게 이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성공은 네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이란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돈도 학벌도 기회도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유산은 참된 성공의 기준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너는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서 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맡기신 삶을 충성되게 살아갈 때 귀한 사람이 되는 거야. 자녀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적이 잘 오르지 않을 때도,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할 때도, 내가 꿈꾸던 직업을 얻지 못할 때도 좌절하거나 무가치함을 느끼지 않도록 성공의 기준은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어야 합니다. 자녀는 진정한 성공이 세상이 말하는 크고 화려한 결과가 아니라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세상은 계속 외칠 것입니다. 더 크게 이루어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있는 자리에서 충성하라. 그것이 성공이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가정, 하나님의 성공을 배울 수 있는 자녀를 세우는 가정이 진정으로 복된 가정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신앙적 가치관, 하나님의 성공을 가정에 심는 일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살펴볼 신앙적 가치관은 바로 물질의 가치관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물질을 매우 강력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이렇게 외치지요. 물질은 내 행복을 위해 쓰는 것이야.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성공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 더 많이 갖기 위해, 남보다 조금 더 앞서기 위해 살아갑니다. 물질이 있으면 안전하고 물질이 있으면 인정받는다라는 믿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물질을 바라보는 완전한 다른 관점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성경은 물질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신 이는 여호와시다. 우리는 종종 내가 가진 것들을 내 능력, 내 노력, 내 수고로 얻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는 열심히 일합니다. 땀을 흘리고 수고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능력과 기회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선언합니다. 즉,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물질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 곧 관리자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면 물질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라면 물질을 사용할 때 항상 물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이 물질을 어디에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이 질문은 우리 가정의 물질관을 새롭게 하고 자녀에게도 전혀 다른 가치관을 심어줍니다. 흘러갈 때 생명을 살리는 것이 가장 잘 쓰는 물질의 방향입니다. 물질은 어디에 쓰이느냐에 따라 나를 묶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나만을 위해 쓰는 물질, 지키고 쌓아두는 데 집착하는 물질은 결국 우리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더 큰 욕심을 낳습니다. 우리 안에 자유를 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를 붙잡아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위해 흘러가는 물질은 전혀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그 물질은 생명을 살립니다. 그 물질은 다음 세대를 세웁니다. 그 물질은 미래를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도 그런 사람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자신이 힘들게 일해서 모은 돈을 후학 양성을 위해 장학금으로 내놓고 학교를 세우고 선교지를 돕고 어려운 이웃을 살리는 데 사용하며 물질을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흘려보낸 사람들 말입니다. 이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물질은 잡고 있을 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낼 때 살아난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신앙적 물질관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물질관을 가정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부모는 자녀에게 물질을 보여줄 때 다음에 한 가지 질문을 기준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얼마나 모았느냐가 아니라 어디에 쓰이며 어떤 가치를 이루느냐입니다. 자녀에게 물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통해 그들은 삶의 목적을 배웁니다. 욕심이 무엇인지, 나눔이 무엇인지, 축복이 무엇인지 스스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다음과 같은 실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것, 가진 것에서 작은 금액이라도 나누는 습관을 들이는 것, 어려운 이웃, 선교, 장학사업에 대해 이야기하고 함께 참여해 보는 것, 이런 경험이 자녀에게 세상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을 심어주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물질을 쌓아두는 것으로 본다면 하나님은 물질을 흘려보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흘려보내는 물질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어간 물질은 씨앗처럼 삶을 변화시키고 누군가의 미래를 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떤 물질관을 붙들고 있습니까? 자녀는 부모의 물질 사용을 보면서 같은 가치관을 배우게 됩니다. 세상은 더 모아라, 더 가져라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가진 것을 어디로 흘려보내느냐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를 가정에 세울 때 우리 가정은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을 다스리고 물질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복된 가정이 될 것입니다.
저희 음성 캠퍼스에서는 방학이 시작되면 곧이어 바로 청주 아우름교회 봉사활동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에 이주한 러시아어 문화권 이주민들이 밀집하여 살고 있는 청주 일대에 이들을 위해 세워진 청주 아우름교회가 있습니다. 다분히 선교지향적 교회인 이곳에는 우리나라에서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고려인들, 이주민들 약 50여 분 정도가 성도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저희 캠퍼스에서는 약 4년 전부터 방학이 시작되자마자 20여 명의 학생들로 봉사단을 꾸려 아우름교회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국어와 영어, 태권도, K-팝 댄스 등을 가르칩니다. 1년 중 가장 덥거나 가장 추운 시기에 3박 4일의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이 봉사활동은 어떤 활동 증명서나 그 흔한 봉사활동 시간, 생활기록부의 봉사 내용을 기록하는 일조차 하지 않습니다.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고 있다 말하고 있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왜냐고요? 이 프로그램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의 소중한 시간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떤 보상도 바라거나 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눈물 흘리시는 곳에서 3박 4일의 시간을 보낸다라는 것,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중요한 가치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마지막 신앙적 가치관은 바로 이 시간의 가치관입니다. 시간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신 선물입니다. 재능도 환경도 출발선도 서로 다를 수 있지만 하루에 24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시간을 누구나 똑같이 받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허비하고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에서 생기는 것일까요? 바로 시간을 바라보는 가치관에서 생깁니다. 세상은 시간을 이렇게 사용하라고 가르칩니다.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라. 너에게 즐거움을 주는 시간에 우선순위를 둬라. 힘들게 살았으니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살아라. 이것은 오늘 우리의 문화를 지배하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SNS도 광고도 미디어도 이렇게 말합니다. 네 시간을 너를 위해 사용해라. 물론 쉼과 즐거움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을 위해 시간을 쓴다면 사람은 결국 허무함 속에 머물게 됩니다.
시간을 나의 즐거움과 편안함만을 위해 사용하면 하루는 재미있어 보일지는 몰라도 인생의 깊이를 잃어버립니다. 결국 세상이 말하는 시간 사용은 순간적인 만족을 즐길 뿐 영혼의 의미를 주지는 못합니다. 성경은 시간을 완전히 다른 눈으로 바라봅니다. 시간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시간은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자원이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장 아름답게 사용되는 순간은 하나님의 기쁨이 이루어지는 곳에 시간을 사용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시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시간, 마음이 무너진 사람을 위로하며 섬기는 시간, 가정이 함께 하나님 앞에 서는 가정 예배의 시간. 이 시간들은 겉보기엔 작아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빚어가십니다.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의 하루는 단순한 일상의 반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우리가 시간을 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빛 가운데로 이끄십니다. 그렇다면 부모는 자녀에게 시간의 가치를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시간은 하나님께 드릴 때 가장 빛난다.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하나님께 드린 시간은 절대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르치십시오. 하루 중 가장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자. 하루 중 제일 피곤한 시간, 남는 시간, 틈새 시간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일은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날이다 라고 가르치십시오. 주일 예배를 가벼운 일정 중 하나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약속으로 자녀에게 심어주어야 합니다. 이런 가르침을 통해 자녀는 시간은 나를 위해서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새로운 관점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단순한 취미나 즐거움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질 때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자녀가 쉬는 시간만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기쁨을 아는 삶으로 성장하게 하는 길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동일한 시간 가치관을 가질 때 가정은 단순한 일상 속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움직이는 가정이 됩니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결국 우리가 누구를 위해 사는가의 문제입니다. 세상은 시간을 나를 위해 쓰라고 말하지만 신앙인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거룩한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가정의 가치 기준이 달라지면 인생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가치관, 성공, 물질, 시간은 단순히 삶을 지혜롭게 만드는 몇 가지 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근본적인 기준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더 많이 가져라. 더 높이 올라가라. 더 누려라. 그러나 하나님은 전혀 다른 목소리로 말씀하십니다. 충성하라, 흘려보내라, 나를 위해 시간을 들여라. 이 두 목소리 중 어느 목소리를 따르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 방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요약할까요? 첫째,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성공을 추구하는 가정. 만약 가정이 세상의 성공 기준을 따라가면 늘 비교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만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공, 즉 맡겨진 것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성공을 추구하는 가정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정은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물질을 자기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는 가정. 물질을 소유의 증거로만 생각하면 가정은 끊임없는 물질 경쟁 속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도구로 바라보게 되면 가정의 분위기와 대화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쓰고 있느냐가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나눔과 성공의 가치관을 배우게 됩니다. 그 가정은 더 이상 물질을 두려워하거나 집착하지 않습니다. 물질을 다스리는 가정, 물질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가정으로 자라갑니다. 셋째, 시간을 자신의 즐거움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용하는 가정. 시간을 내 즐거움만을 위해 사용하면 가정은 각자 흩어지고 바쁘고 의미 없는 일정만 쌓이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가정은 예배가 중심이 되고 가정 예배가 회복되고 섬김과 기도가 삶의 일부가 됩니다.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때 가정 전체가 영적으로 살아나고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채워지게 됩니다.
이 세 가지 가치가 함께 세워질 때 일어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같은 가치관을 품는 순간 그 가정은 더 이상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 성적이 오르든 내리든, 물질이 넉넉하든 부족하든, 시간이 바쁘든 여유롭든 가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복된 가정이 됩니다. 가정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옮겨지는 순간 가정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이 모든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우리 가족의 성공, 물질, 시간을 드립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가정의 방향을 결정짓는 영적 선언일 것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